안녕하세요. 이번 문제는 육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수가 유리수가 되게 하는 유리수 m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인데요. 자, 일단 이것을 전개해야 되잖아요. 전개하면 육 플러스 삼 엠 루트 삼, 삼 엠 루트 삼 마이너스 팔 루트 삼, 그리고 곱하면요. 루트 삼과 루트 삼을 곱하면 삼이잖아요. 그리고 사와 곱하면 십이, 그리고 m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이것을 어떻게 하냐면, 그렇죠. 루트 삼이 있는 것끼리 묶어요. 루트 삼이 있는 것끼리 정리하면 삼 엠 마이너스 팔 루트 삼 플러스 육 마이너스 십이 엠이 되는데요. 자, 이 숫자가 유리수가 되어야 되니까 어떻게 하면 유리수가 됩니까? 루트 삼이 없어져야 되니까요. 이 앞에 있는 삼 엠 마이너스 팔이 영이 되면 되잖아요. 삼 엠 마이너스 팔이 영이 되어야 되니까 m의 값은 삼분의 팔 이렇게 구해집니다. 그때 그럼 유리수는 얼마일까요? 이 숫자가 유리수가 되는데 그 값은 얼마일까요? 라고 구하라고 하면 여기는 이제 영이 돼서 없어지고 이 값이 남는 건데요. 육 마이너스 십이 곱하기 m이 삼분의 팔이니까 이렇게 약분하면 사, 팔, 삼십이가 되어서 구하는 값은 마이너스 이십육 이렇게 되겠죠? 여기 지금 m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요. m의 값은 삼분의 팔이 됩니다.